2019년 10일 10시. '아이오아즈드 리블레이션'이 아니라 리메이크. 다양한 아까 대충 다 조정했으니까 <laughs> 해보자고. 배상도가 좀 이상한데? 어, 좋아. 소리가 <laughs> 어떻게 나올지. 몰라. 자동 지장 기능이 있습니다. 소리 좀 키워야겠다. 게임 시작 이게 원래는 밝기 조절 뭐 이런 거 나오긴 하는데 그건 내가 아까 맨 처음 시작하자마자 방송 테스트한다고 해서 달받혔잖아. 양도 조절도 좀 해, 태양 조절도 좀 했었지. 이 게임 사주신 머지님한테 참 감사드리고요. 음. 리온 스카트 케네디를 해주고, 그 다음에 게임 모드는 하드코어를 해야겠죠? 왜냐, 나 겁나 잘하니까. 오쌤, 이분 때문에 내가 하는 거야. 정확히 이분이 생일 선물로 제, 나한테 사주신 거죠? 하드코어, 시작. 저보에는 거기서 내보게 했었는데 그레볼레 t w 2에서 my 에는 포기할 생각은 없어. b e 외전도 v e 니 o u b 거 d d y I believe y o 아 u l o l and g i e t o 내가 지금 이렇게 하울을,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울을 이렇게 하울을 하고 있 내가 졸라 지고 보고 췄거든 어우로 나춘후 여기 그래픽 괜찮다 네 다시 봐야겠다 근데 <laughs> 뭔가 유로 트럭이네 진짜 t e r e i g y a e n t t a 마이크가 안닫이크가안 닫혀요 마이크가 안요 마이크가 안 닫혀요 완전 유로트럭이야 나 유로트럭 할 때도 저랬냐? 꺼 <laughs> 괜찮아 비오는 비온데다가 오는 지금 어두운 밤이라서 아무도 모를 거야. 도, 도망쳐야지. 뭐이 사람 대머리였네? <laughs> <laughs> 죽었는데 일어났어. 그래도 이... 기본적으로 나는 레지던트 이블 스토리는 대충 다 알고 있어. 이번에 개편되면서 다시 스토리도 조금 바꿨다고 하더라고. 이메이크 하면 서야너 목에 왜두기 같은 거놨냐 와, 이윤 절다. 김래 이윤 다 이윤 절다. 이윤 절다. 이윤 절다. 연성 바뀐 것 같은데? 원래 이런 목소리 아니었을 때? <laughs> 간단한 조작 알려주겠지? WASD. 아우스, 검도와. Oh, it. Hello? Anybody there? Anybody there? Mm. Oh, 운전등. Oh. Something's not right. <웃음> <웃음> 레지던트, 그니까, 러 바이오 아즈드 6에 비하면은, 다 딸려있네?